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루시가십니다. 오늘은 새로운 배경이죠? 네. 오늘은 스페이스우즈가 너무 사람들이 지겹다는 분들도 있고 해가지고 클래시 로얄로 왔습니다. 네, 앙모님 어서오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어떻게 그냥 해보기로 했는데 오늘은 <clears throat> 이, 이번 덱으로 아레나 팔 올라가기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o. Let's go go go. 처음에 메리트 카드가 없잖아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 감전이 뭐가 있는지. 아이고. 아이고, 화염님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화염님. 오늘은 새로운 걸로. 아, 아무니도 아레나 칠이세요? 몰랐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저 아레나 팔 갔긴 갔는데 이천사백 정도만 찍고 내려왔어요, 다시. 여러분들 로켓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말이 자꾸 꼬인다. 아, 그래요? 아, 여러분들, 아, 이길 것 같아요, 이번 판. 이, 이, 이번 판 이, 이길 것 같죠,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나요? 로켓 갑시다, 여러분. 로켓. 로켓 up. 모자티비님 어서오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모자티비님. 아, 타워 하나 철거. 철거했고요, 하나. 좋아요. 감전이 팔 렙이기 때문에 한 방에, 그렇지. 바로 나가줍시다. 딱, 광부와 고블린통 좋게 해줬습니다. 사기, 사기, 여러분. 여러분들 보고 있다면 로켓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근데 오늘 레전드였어. 형님, 오늘 레전드는 안 와서 아쉽네요. 아, 저 진짜 오늘 레전드였어요.
뭐 어떤 거 와가지고 막 로켓 엄청 두고 가고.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아무튼 오, 오늘 일 위까지 달렸어요, 로켓 순위. 레전드, 레전드. 이건 저한테 유리할 것 같은데. 여러분, 로켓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 그렇지. 로켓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드래, 드래프트, 드래프트 클래식 할까요? 드래프트 클래식 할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어? 하다 말았네, 저번에? 아, 이거 하고 또 다이아 열 개 있으니까 이걸로 이어서 계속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 화요님 일단 좋아하네. 모자티비님, 아, 아, 네네네. 그럼 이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일 승 해놓은 걸로 한판 해봅시다. 아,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는 그래도 미니어팩을 선택하고요. 아, 베이비가 낫겠다. 광부, 오케이, 됐어. 좋아. 드래프트가 예전에 그거 나온 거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 킹스컵인가 뭔가 그거 같은데? 맞죠? 여기서 클래시 로얄 하시는 분? 클래시 로얄 하시는 분. 아, 클래시 로얄 하세요? 몰랐네. 무조건 이겨야 돼. 배터리 무조건. 돈이 없나? 오케이. 아레나 몇 가지 가셨어요? 아레나 몇 가지 가셨어요, 모자님? 팔. 하영님 몇 가지 가셨는데요? 다들 몇 가지 가셨어요? 재밌는 것 같은데, 저는 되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래서 접었다고요? 그 정도는 좀 아닌데. 재밌어요, 이거 되게. 새로운 도전들도 생기고. 여러분들 스솔 방송할까요? Clash Royale 방송할까요? 그 되게 고민되네. 악몽님은 되게 클로를 좋아. 근데 스솔이 좀 더 시청자가 많이 들어와가지고 스솔로 할까? 스솔이 좀 오늘도 스솔 레전드 달렸기 때문에. 아, 그럼 여러분들 스솔이 훨씬 나은가요? 스솔이 더 나은가요? 스솔이 훨씬 나아요? 스솔이 더 나으면 스솔로 바꿀 수는 있어요, 물론. 뭐 못 바꾼다는 건 아니고. 그렇지. 이거 타워 나갔는데? 이거 타워 나갔다. 이거 타워 나갔다. 이거 안 나가면 내, 내, 내 손모가지 온다. 그렇대. 네, 그러면 스솔로 바꿀게요, 여러분. 잠시만 대기하면 뜰 거예요, 대기. 일시 중지입니다, 대기. 대기 잠만 해주시기 감사합니다. 짠! 여러분, 다시 스솔로 돌아왔습니다. 스솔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로켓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로켓 천 개 돌파 감사합니다. 그만큼 이길 자신 있었어요, 제가. 모자님 오늘 고보에서 못 드셨어요? 고보에서, 고보에서 못 드셨어요? 모자님 솔직히 고보에서 이거 정도면 이득? 인정? 모자님 고보에서 이거면 이득? 고보에서 이거면 이득? 개이득? 이득? 이득 맞죠, 솔직하게? 일체로인가? 아씨. 여러분들, 여러분들 클랜 구할까요? 클랜? 지금 제가 클랜이 없어서. 아, B가 골드 파마스? 게이득? 아, 여러분들 어디 클 레이브 골드 파마스 하자. 여러분 요즘 들어갈 클랜 어디 있어요? 요즘 들어갈 클랜. 제 계급과 제 지금 이 스펙을 보고 봤을 때 예를 들어서 들어갈 중테크는 절대 안 들어갈 거예요. 여긴 진짜 안 들어갈 거예요. 왜냐면 인성이 쓰레기예요. 왜냐면 아니 무조건 진다고 하면 강퇴, 아니 중퇴를 하래요. 그리고 또 안 나가면 강퇴래요. 이게 뭡니까? 아, 저 지젠드, 지젠, 아니, 라면님 어서오세요. 지젠드는 너무 크리퍼가 빡세가지고 지젠드도 좀 보내주죠. 그다음에 수소 줄, 소리 줄여줄게요. 이 됐어요, 여러분? 됐어요? 에스컬 이제 부활해가지고 좀 그 크리퍼를 많이 모아야 돼요, 더. 오십이 안에서 할 데 없나? 뭐 저녁에 별, 별로 그렇게 사탕 터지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재미로 하는 건데. S, A, A, S, 아, K도 축하, 축하. 축하드립니다. 간지 여기. 여기도, 여기도 인성이 쓰레기 클이네. 요즘 이런 클이 좀 많나요? 간지는 일단 절대 안 들어갑니다, 여러분. 좀 쓰레기 클이네. 무슨 중퇴를 해. 아무리 그래도 중퇴는 아니죠. 그쵸, 여러분들? 멋이 중요한디. 여기 가능할까? 얘 가능할까? 아가씨와 건달들? 당연하죠. 가, 저도 갓중에게 S급 조합 결국 맡겼는데 이게 땄어요. 그리고 지금 부대 할까 안 할까도 지금 고민 중이고, 그래도 이게 쓰는 게 낫겠죠? 더 쓰레기 같은데 분해해서 하면. 그쵸? 원순이 들어와 주세요. 하연님 다시 어서오세요.
아, 세 개 없으니까 좀 돌려줘. 깨알 홍보, 네, 네임 사장님. 깨알 홍보, 깨알 홍보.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여러분. 네임 사장님 맞습니다. 로켓카 추천, 고고. 로켓카 추천, 고고 합시다. 여러분들. 그래서 네, 진짜 돼요. 닉네임 남겨주시면 해, 해줄 거예요. 아, 시참은 마블집 뚝 떨어. 진짜 느렸습니다. 햄님 어서오세요. 햄님 진짜 오랜만이네. 햄님 어서오세요. 진짜 오랜만이네. 햄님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에 왔으니까 사탕각? 사탕각? 햄님 사탕각? 햄님 오랜만에 왔으니까 사탕각? 네, 모자, 모자티비님. 햄님, 아, 네임 사장님 어서오세요. 햄님 사탕각?
안녕하세요, 네임사장님. 햄님, 오랜만에 왔으니까 사탕 빵? 스트리트 솔저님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추천, 추천, 로켓. 로켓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팔로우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팔로우는 한마디로 구독 같은 거예요. 제가 방송 켤 때마다 이제 다 그 뭐지, 언제 켰는지 떠가지고, 아니, 유용한 겁니다. 아, 화질 왜요? 화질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화질 되게 이상하네. 잠시만요. 왜 그러지? 아이씨. 이상해요? 너무 작아요? 왜 그러지? 야, 여기, 여기 뭔, 뭔 이게 로켓이 많나요, 찌우님은.
네.
왜 그러지, 이게? 아이씨. 작아요? 알았어요. 잠깐만요. 왜 그러지, 진짜? 여러분들 방송 껐다 킬게요. 껐다 킬.